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컬리 추천 영상으로 왔는데요. 더 일찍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해봤지만 딱 이거다 싶은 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들은 진짜 다 저는 맛있게 먹었던 것들이거든요. 양이 좀 많아요. 그래서 지금 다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빠르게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식객곰탕이라는 건데 되게 유명한 만화에 나온 그런 음식이라 그래서 궁금해서 구매를 했는데 의외로 되게 맛있더라고요. 안에 들어있는 그 소고기 육수 베이스가 진짜 국물이 맛있게 나오더라고요. 딱 제 스타일인 것 같아서 이번에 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저 혼자 점심 먹어야 할 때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조금 아쉬운 거는 고기가 4점밖에 안 들어있어요. 약간 부족해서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나폴리 피자거든요. 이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나폴리 피자를 되게 좋아해요. 그 쫀득쫀득한 화덕 피자 도우 있잖아요. 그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화덕 피자집 투어도 할 만큼 되게 화덕 피자 팬인데, 물론 갓 구운 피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냉동인데 이 정도 마시면은 거의 근사치에 가깝게 가지 않았나 싶어요. 이것도 강추드리고 싶은 피자입니다. 저는 하와이안하고 페퍼로니 두 가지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이거 아세요, 여러분? 하늘이 내린 두부라는 제품인데 이름이 되게 재밌죠? 이 두부 맛있더라고요. 이게 막 엄청나게 맛있다, 와 이 두부 뭐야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꽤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는 되게 괜찮다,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 생각했거든요. 이게 되게 단단해가지고 김치찌개 넣어도 되게 맛있는데 그냥 데쳐가지고 간장 참기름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이 만두 되게 괜찮아요. 그 이북식 만두 있잖아요. 슴슴한 맛, 그런 맛이거든요. 요즘 또 꽂혀가지고 엄청 자주 먹고 있어요. 이 피양옥은 제가 가본 적이 없는 것 같고, 장충동에 있는 평양면옥집 거기서 먹었던 만두랑 되게 비슷하다 생각했거든요. 요즘에는 맛있는 냉동만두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북식 만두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맛있게 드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김치볶음. 이거는 캠핑장 갔다가 동생네가 싸와가지고 처음 먹게 됐는데 너무 맛있어요. 저희 딸이 이 김치볶음에 완전 지금 빠졌거든요. 적당히 새콤하고 달콤하고 요걸로 김밥 만들어도 진짜 맛있고, 삼겹살이랑 먹어도 맛있고 두부랑 먹어도 맛있고 진짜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그래서 또 제가 집에서 김치 볶으면 이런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종종 구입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이스 황토 고구마. 사실 가격이 그렇게 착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냉동되어 있으니까 딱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는 것도 매력인데 그냥 군고구마보다 저는 훨씬 맛있더라고요. 더 달고 이게 황토 가마로 구웠다고 하는데 조금 출출할 때 먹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아이들 간식으로 주기에도 좋고. 그래서 이것도 제가 되게 맛있게 먹었던 제품이고요. 그 다음은 요 샐러드인데요. 샐러드도 예전에는 제가 사 먹는 거 잘 이해 못했어요. 야채 씻어 먹으면 되지 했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재료들까지 다 계산을 해보면은 가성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게 한 통에 4,000원대인데 보기보다 되게 푸짐해요. 그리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단호박 샐러드 요거 되게 맛있게 먹었고, 요 멕시코 콥 샐러드 요것도 괜찮았거든요. 강추드리고 싶은 샐러드 브랜드고요. 여러분, 이 웨하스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설록에서 나온 웨하스인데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웨하스들 중에서는 거의 제일 맛있는 수준이거든요. 좀 달콤하고 맛있는 과자 찾으시는 분들 이겁니다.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이것도 꽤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는 좀 과대포장이 되어 있어서 내가 먹기보다는 누구 선물로 주기에 괜찮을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아이 친구 엄마한테 좀 신세를 져가지고 드리려고 또 구입을 했거든요. 요거는 맛있어가지고 야금야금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라면 요거는 되게 진하고 고급스러워서 이제 하나만 먹어도 좀 만족감을 주는 되게 고급스러운 웨하스 맛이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마켓컬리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봤어요. 진짜 다 먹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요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물론 주관적인 입맛이지만 어쨌든 남편이랑 저 둘 다 시도했던 모든 아이스크림들 중에서 요게 제일 맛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되게 적당히 달고 아이스크림 질감도 진짜 쫀득쫀득하면서 아이스크림 특유의 느끼한 맛도 없고 진짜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또 콜드스톤의 얼그레이 맛이 있길래 이것도 먹어봤는데요. 사실 이거는 강추까지는 아니고 되게 특이해요. 아이스크림이 약간 쓴맛이 나거든요. 진짜 그 얼그레이 티 맛이 납니다. 저는 되게 특이해서 좋던데 남편은 진짜 맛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저처럼 티 좋아하시고 약간 쌉싸름한 맛 좋아하신다면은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그런 독특한 아이스크림이고요. 보니까 살짝 터져서 온 것 같은데 이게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안에 그 사각사각하는 식감도 맛있고 민트 초코 맛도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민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저는 괜찮게 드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희 남편이 민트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요. 저는 민초파예요. 민트 초코를 되게 좋아하는데 민초파이신 분들은 요거 강추드리고 싶고요. 다분이라는 곳에서 나온 전복인데요.
이게 진짜 신선하게 오더라고요. 지금 제가 다른 새벽 배송 업체에서도 전복을 시켜봤는데 여기 게 진짜 신선하고 알이 뭐라고 해야지? 살이 아주 탱글탱글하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전복 그냥 깨끗이 씻고 쪄서 버터에 나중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맛있다고 엄마가 그래서 먹어봤는데 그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신선함이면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은 요 벽제갈비에서 나온 한우곰탕이에요. 이거는 가져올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가격이 꽤 비싸거든요. 거의 식당에서 먹는 수준이에요. 여기 하나에 15,000원인가? 그랬거든요. 물론 양이 괜찮아요. 그리고 되게 맛있고 안에 스지라고 하나요? 이렇게 약간 기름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기름이 아니고 되게 쫀득쫀득 맛있더라고요. 느끼하지도 않고 고기도 다른 제품들보다 더 많이 있고 해가지고 한번 사주면 되게 든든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점, 이제 그 부분만 아니라면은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서 뭐 가져와 봤습니다. 가끔 먹고 싶을 때 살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저도 자주 살 것 같지는 않아요. 너무 비싸가지고. 요거는 사실은 아까 그 벽제갈비보다는 제 생각엔 약간 2% 부족해요. 그치만 가격까지 생각하면은 이게 진짜 괜찮거든요. 고기도 벽제갈비 못지않게 진짜 많아요. 푸짐한데 국물 진하기가 조금 다르달까? 그렇거든요. 나쁘지 않아서 곰탕 좋아하시는 분들 요 나주곰탕 한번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맛있더라고요. 주먹밥이거든요. 저는 처음에 주먹밥을 왜 사 먹나 <laughs> 좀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되게 맛있어요. 요즘에 아침으로 먹고 있거든요. 에어프라이어에 22분 구우면은 겉바속촉 주먹밥이 됩니다. 그래서 약간 누룽지처럼 겉에를 먹고 안에 촉촉한 그 맛으로 먹으면은 되게 맛있는 간식 또는 아침 식사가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스테비아 토마토거든요. 스테비아 토마토 한 번 빠지니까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꾸준히 먹고 있고요. 요거는 꽃이에요. 짠. 너무 이쁘죠? 소국인데 이게 9,990원? 아무튼 마켓컬리에서 파는 꽃 중에는 제일 저렴한 꽃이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꽃이. 제가 꽃을 좋아해가지고 꽃도 자주 사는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꽃은 노란색 튤립하고 요 하얀색 소국, 그리고 분홍색 자나장미 이렇게 세 개가 구입을 하면은 만족도가 크더라고요. 오래 가기도 하고 예쁘게 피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가져왔고요. 여기까지 저의 마켓컬리 추천 영상이었고요. 또 앞으로 많이 도전해보고 괜찮은 것들 많이 가져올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